2024년 6월 13일 우리가 함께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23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내 마음의 밭은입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이제 봄이 지나고 여름으로 가까이 가는 무더운 목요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날은 덥겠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수와 같은 말씀을 통해 시원함을 누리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의 씨가 뿌려졌지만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은 밭, 즉 마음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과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세 종류의 마음의 밭은 어떤 밭일까요? 첫 번째로 길가에 뿌린 씨를 악한 자가 와서 빼앗는다는 것은 우리 마음 가운데 말씀이 뿌리를 내리지 못하도록 늘 사단이 방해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사단을 이길 수가 없기에 우리는 말씀을 들을 때마다 혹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뿌리를 내리기 힘든 돌밭에 뿌려진 씨앗의 비유입니다. 돌밭과 같은 마음이 어떠한 마음이겠습니까? 자신만의 패러다임으로 굳어져 있고 자신만의 색안경을 끼고 세상을 바라보는 교만한 돌밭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굳어진 마음을 부드럽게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성령의 능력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에 빠져 있는 마음, 바로 가시떨기와 같은 밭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염려의 가시덤불을 제거하는 길은 오직 날카로운 검, 바로 말씀입니다.
나를 안전하게 거하게 하시는 하나님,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안전히 인도하셔서 두려움을 없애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가시와 엉겅퀴가 올가매고 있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라는 것입니다. 과연 여러분들의 마음의 밭은 어떠한 밭입니까? 좋은 씨앗이 우리의 마음의 밭에 뿌리를 내리고 잘 자라 100배, 60배, 30배의 결실을 맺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길가도 돌밭도 가시덤불도 그 어떠한 땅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가꾸어 좋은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날인 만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고 이 하루 좋은 믿음의 열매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의 밭을 잘 갈게 하시고 더 많은 성령의 열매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